내 인생이 앞으로 성장하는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성장하지 못하고 쇠락하는 쪽으로 가느냐는 그 사람의 그 기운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기운이 큰 사람은 원심을 가지고 있게 되고, 기운이 작은 사람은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의 인생 자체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게 되고, 욕심이 있다, 기운이 작다라고 하는 거는 욕심에 의해서 기운이 작아지기 때문에 쇠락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은 내 맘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내가 인생을 살아봤지만 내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는데라는 거죠. 그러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고 내 욕심대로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면, 이 나이가 됐다 그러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되고, 세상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때서부터 비로소 기운이 커지면서 자기의 그 인생 자체가 성장하는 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꾸 이 이야기 하는 것이, 내 인생이 성장하는 쪽으로 가느냐, 자멸하는 쪽으로 가느냐, 쇠락하는 쪽으로 가느냐는 결국 기운이 커지느냐 기운이 작아지느냐. 기운을 키운다라고 하는 거는 원심이 있어야지 기운이 커지는 거고, 기운이 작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욕심을 갖고 있게 되면 기운이 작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인생사가 내가 좋게 변한다라고 하게 되면 반드시 기운이 커지면서 그 원심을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그런데 얼마 전에도 이제 이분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사주 형태나 관상의 형태가 굉장히 욕심이 많은 분이에요. 욕심이 많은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암의 그 진단을 받고서 충격에 쌓여 있어 가지고 모든 것을 의욕이 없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정리하려고 하자니 기존에 있던 것들이 아깝고, 또 정리 안 하자니 또 이제 암은 치료를 해야지 되겠고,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욕심이 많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암은 암대로 치료하고 일상적인 생활은 또 일상적인 생활까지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암도 치료하고 일상적인 생활도 한다라고 하면 이 두 가지 동시에 다 할 수도 있고 두 가지 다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원심을 갖느냐 욕심을 갖느냐. 그래서 욕심을 갖는다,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게 되면 내가 이제 암이 온다라고 하게 되면 그 치료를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그 치료가 안 돼요. 결국 그 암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내가 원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내가 암도 치료도 할 수도 있고 일상적인 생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암도 재발 없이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일상적인 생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심을 갖느냐 욕심을 갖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지, 내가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일상적인 생활을 어떻게 하고 암은 또 어떻게 치료하고 이게 하나를 포기해 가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욕심을 가지고 있고 원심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요. 욕심이 많은 사람이 예를 들어 감기에 걸렸다라고 하게 되면 감기에 지독하게 걸리게 돼요. 그리고 그 감기가 발전이 돼서 폐렴이 되고 그 폐렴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욕심의 세계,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나를 파멸로 이끌어 간다는 거죠. 그런데도 모르고 그 욕심이라는 거를 굉장히 사람들은 내려놓지 못하고 그 욕심을 붙잡고 있는 데라는 거죠. 욕심을 붙잡고 있는 한 나는 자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고 쇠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거를 계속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가, 그 욕심을 내려놓으면 되는데 욕심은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이 컵에다가 이제 그 따뜻한 뜨거운 물을 부어요. 그러면 컵에다 뜨거운 물을 붓게 되면, 컵을 잡게 되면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는 그 컵을 잡을 수가 있지만 시간이 조금 5분 정도 지나면은 컵이 뜨거워져요. 그래서 그 컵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컵을 딱 이제 잡아갖고 마시려고 하는데 컵이 뜨겁다. 그러면 뜨거우면 내려놔야지 되잖아요. 근데 내려놓지 못하고 마시고는 싶고, 아, 뜨겁다 뜨겁다 뜨겁네 뜨겁네 이렇게 하다가는 마시지도 못하고 컵도 깨지고 결국 그 컵을 놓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욕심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내일부터 욕심을 내려놓겠다. 그 말 그대로 내가 내일부터 담배를 끊겠다. 그런 사람은 담배를 못 끊는 것처럼 담배를 끊는다라고 하면 바로 끊는 것이지 내일부터 끊는다, 모레부터 끊는다 이런 사람은 담배 끊기가 어렵다는 거죠. 똑같아요. 욕심이라는 것도 그냥 딱 한 번에 내려놓는 거지, 아, 서서히 내려놓겠다, 무슨 뭐 내일부터 내려놓겠다 한다고 해서 내려놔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욕심을 그렇게 자꾸 붙잡고 있는 거는 자기 욕심이 많기 때문에 그 욕심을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가 욕심이 그렇게 많고 욕심을 붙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는 욕심을 붙잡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괴롭고 힘들고 어렵고 하면 내려놓으면은 다 해결이 되는데 내려놓지 못하고 그거를 해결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내려놓지 못하고 내가 그걸 해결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것이 설사 해결이 됐다 하더라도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이 돼서 더 힘들고 괴롭고 더 어려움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은 그냥 한 번에 딱 내려놓는 거예요. 그만큼 욕심이라는 것이 자기 인생을 말 그대로 좌우하는 거죠. 그래서 건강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데, 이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은 원심의 사람만이 가능한 거고, 욕심이 가득한 사람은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지 못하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그 건강을 계속 키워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병원에 다니면서 뭔가를 계속 한다라고 하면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욕심이 많은 사람, 그러니까 질병이라고 하는 거는 선천적인 질병과 후천적인 질병이 있는데, 선천적인 질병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원심이든 욕심이든 그런 작용에서 의해서 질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후천적으로 얻은 그 병들 같은 경우는 그것이 욕심에서부터 출발이 된다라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지 돼요. 이유 없이 아프다든지, 이유 없이 속이 쓰리다든지, 이유 없이 두통이 있다든지, 이유 없이 혈액순환이 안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욕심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욕심을 내려놓게 되면 그렇게 만성 그 소화불량으로 지내다가도 욕심을 내려놓게 되면은 만성 소화불량이 낫는 거고, 만성 두통이 낫게 되고, 만성 그 통증을 낫게 되고, 얘가 그 예를 들어 이제 내가 만성적으로 고질병에 허리가 약하다, 허리가 아프다라고 하게 되면 병원에 가면은 이상이 없는데 허리는 아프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욕심에 의해서 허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욕심만 내려놓으면 기존에 아팠던 그런 안 좋았던 그 건강들이 전부 다 좋아지게 되는 그러한 형국이고, 설사 내가 암이 걸렸다 하더라도, 욕심에 의해서 암이 걸렸다 하더라도 욕심을 내려놓으면 그 암은 100% 치료가 되는 거고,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게 되면 절대 그 암은 치료될 수가 없다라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